그래서 아주 즐겁게 촬영을 했는데 여기 주변에 이제 러닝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러닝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여기가 굉장히 예뻐요. 나중에 뭐 오스트리아 가게 되시는 분 계시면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사진 클릭! 예. 어, 여러분들 이 착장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베레모에. 근데 이거 베레모 아니지 않아요? 빵모자? 어, 몰라요. 아무튼 제가 패션에 좀 약해요. 빵모자랑 저 뭐라 그래요? 가죽 잠바, 가죽 자켓 <laughs> 그런 거. 네, 레자 레자 레자로다가. 어. 근데 레자 아닐 수도 있어요. 어. 아, 레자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 확실한 게 아니라서. 네. 여기가 이제 벨베데레 상궁일 거예요. 상궁이랑 하궁이 나눠져 있는데 상궁에서 찍은 거예요. 나중에 저기 놀러 갔는데 아, 여러분들 추천드립니다. 우리 두준 씨랑 같이 놀러 갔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너무 좋아했고요. 첫 촬영이다 보니까 조금 얼굴이 부었어요. 알아요, 알아요. 그 얘기 들으려고 해본 거예요. 오케이. 자, 세 번째 사진 클릭! 귀여워. 이거는 그냥 귀여워서 넣었어요. 지금 들고 있는 빵이 프레즐일 거예요. 저게 음... 음 저게 근데 촬영 소품인데 제가 이 첫 촬영을 아침 일찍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공복인 거예요. 촬영 소품을 다 먹어버렸어요.
잘했어.
맞아요, 괜찮아요. 아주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 네 번째 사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클릭! 얼굴이 좀 부었죠? 근데 진짜 좀 부은 것 같긴 한데. <laughs> 어, 살짝 진짜로. 진짜 여러분들 라이트 필터를 살짝 빼봐요. 지금 라이트 필터 도수가 너무 높아. 음, 아무튼 귀엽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거는 네? 뭐라고요?
귀여워.
아, 뭐가 부었냐고. 저게 부었죠?
네. 아무튼 이 셀카를 찍은 게 여러분들께 포토카드도 드리고자 셀카를 몇 장 찍었는데 어, 여러분들께 공개하지 못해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어요. 어, 언제 공개하지, 언제 공개하지. 어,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께 저 귀여운 애를, 제 포켓몬을 공개합니다. 나가라 양요섭! 백만 볼트! 좋습니다. 아, 올려드릴게요. 아, 여기, 여기에 올라온 사진은 제가 제 공연이 끝나고 나서 차차 한 장씩 한 장씩 전부 다 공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들은 또 먼저 만나보는 특혜를 또. <laughs> 근데 제 인스타 업로드가 뭐라고, 그죠? 좋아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공연이 끝나면 여러분들 정말 자주 찾아갈 겁니다. 다음 사진 클릭! 와우.
귀여워.
어, 나다. 얘가 나예요. 얘, 얘가 접니다. 이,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이 꽃도 촬영 소품이에요. 이곳은 모차르트 동상이에요. 그리고 이 사진은 우리 어라운드 에스디카드에서 슬쩍 하나 훔친 사진입니다. 네, 어라운더스가 저 몰래 찍은 사진인데, 아, 여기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모차르트. <laughs> 뭐라고요? 요섭이가 제일 예뻐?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사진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 귀엽죠? 네. 이것도 귀여워서 집어넣었어요. <laughs> 어, 이제 양요섭 기준으로 이렇게 있잖아요. 왼쪽으로 가면은 그 아까 벨베데레 궁전이 있는데 저기에서 촬영을 마치고 나서 차로 가는 와중에 제가 전봇대에 이렇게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 보였나 봐요. 그죠? 안 찍을 수가 없잖아요. 저렇게 귀여운 애를 어떻게 안 찍어? 세상에. 저게 나라니.
귀여워. 아무튼 근데 저 사진이 이제 제가 올려 아, 보여드리는 이유가 저러고 나서 촬영이 길어졌어요. 네. 제가 너무 귀여운 나머지 촬영이 더 길어졌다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사진이 더 많아졌다는 점. 좋습니다. 이렇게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선공개를 해봤어요. 어떠셨어요? 어? 사진 더 있어요? 사진 더 있나요? 어, 더 공개해요? 어, 클릭해보죠 뭐. 클릭! 예. 어, 이 사진은요, 유럽의 포토이즘. 네, 유럽의 포토이즘인데 제가 가서 찍어봤어요. 그래서 결과물도 저한테 있는데 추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포토이즘 찍으셨어요? 아, 못 찍으신 분들도 계시고. 혹시 찍으셨나요? 어, 다 찍으셨어요? 점점 갈수록 대답이 작아지네요. <laughs> 음, 제가 알기로는 조금 더 여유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전국 방방곡곡 포토이즘이라면 언제나 가서 여러분들 찍으시고 인증샷 남겨주세요. 음, 전부 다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양티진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 에? 뭐 여러분들 에스엔에스 계정에다가 올리시면 뭐 지나가듯 스쳐 지나가듯 이렇게 보지 않을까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포토이즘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제가 그 촬영을 처음 해봤잖아요. 어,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그 혼자 하얀 백에서 굉장히 낯간지러운, 부끄러운 그런 순간이었는데, 그게 원래 제가 알기로는, 이것도 저의 뇌피셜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포즈를 네 개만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또 너무 잘한 나머지 포즈가 여덟 개로 늘어났다는 양요섭발 카더라였습니다. <laughs> 자, 다음 사진 한번 만나볼게요. 클릭!
와우. 이거 제가 찍었습니다. 너무 멋있죠? 네. 오페라 하우스의 낮 광경인데 여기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사진을 찍었고 여기서도 예쁜 사진을 굉장히 많이 담았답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은 다른 곳에서 이 낮 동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페라 하우스에 찾아와 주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촬영을 편안하게 할 수가 없어서, 그리고 저희가 또 민폐를 끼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없을 때 후다닥 찍고 또 다른 스팟에서 후다닥 찍고 또 다시 이 오페라 하우스 밤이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밤에 찍으려고 올라가는 찰나 오페라 하우스에 불이 꺼집니다. 정말 아, 저는 괜찮아요. 여러분들은 사진을 못 보셔서 또 괜찮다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 그 아름다운 사진을 전달해드리지 못하는 이 아쉬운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 사진이 아마 뒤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 클릭! 이렇게 아름다워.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올라가자마자 불이 꺼집니다. 참 너무 아쉽더라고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갈 수 있게 되면 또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얍. 여러분 그거 알아요? 남친 짤? 남편 짤? 약간 남친 짤, 네. 남친 짤을 <laughs> 노리고 사진을 찍었어요. 예, 저기 위에서 찍어주시면서 저는 계속 저 짧은 횡단보도를 초록불이 되면은 기다렸다가 꽃을 들고 혼자서 하염없이 기다리는, 여러분 드라마 도깨비 보셨나요? 뭐 약간 그런 느낌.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이러면서 저 혼자 약간 멜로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은 모두 이상하게 저를 쳐다봤죠. 뭐 하는 거지? 또 건너려나? 저기서 또 건넌다 안 건넌다, 또 건넌다 안 건넌다 내기도 하고, 그렇게 저 혼자, 이 주변에 스태프분들이 없었거든요. 네. 다 위에서 이제 촬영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다음 사진 한번 만나볼게요. 야!
네, 이곳은 <clears throat> 영화 비포 선라이즈에 나온 다리라고 해요. 전 영화를 보지는 못했는데 우리 같이 함께 촬영을 도와주신 작가님께서 어, 촬영 장소들을 계속 이렇게 컨택하시면서 이곳은 비포 선라이즈에 나온 다리니까 꼭 찍어야 된다. 그래서 저도 이제 찍었는데 이 사진은 우리 두준 씨 에스디카드에서 <laughs> 제가 한 장 슬쩍 네, 받아왔어요. 너무 잘 찍죠, 두준이. 네. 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우리 하이라이트 단톡방에 올렸어요. 그랬더니 가장 귀여워해준 게 우리 동훈 씨인데 너무 뜨거운 그런 반응에 몸둘 바 모르겠더라고요. 네. 기광이는 약간 허허허 우왕 너무 좋겠당, 거기서 맛있는 것도 먹은 거양. 두준이는 이제 대화가 끝날 때쯤 크크크 good 하나 오고, 우리 동훈이는 이제 사진 올라가자마자 요섭이 형, 이 사진은 미쳤어요. 너무 귀여워요. 형은 정말 너무 귀여워요. 뭐 이러면서 정말 사랑 가득 담긴 메시지들을 보내줬습니다. 그랬었던, 뭐라고요? 한 번만 더 재현해달라고요? 응?
캡처!
아, 캡처하게. 자, 우리 대표로 한 명만 얘기할까요? <laughs> 아, 카, 카톡방을 캡처해달라고요? 그래요, 뭐 한번 올라가 볼게요. 한 달 전이에요. 네. 그리고 저희가 꽤 많은 수다를 떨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검색 기능! 요, 요즘 사람. 그거 생각도 못했네. 맞네. 날짜 찍으면 바로 오케이. 한번 <laughs> 찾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 기억 속에서 뭔가 열화되고 왜곡되고 뭔가 더 아름답게 꾸며지고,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안 올릴게요. 그냥 동훈이가 오, 형 귀여운데요? 뭐 기광이가 밥은 먹었어? 그 두준이는 크크크 good. 두준이는 변함없어요. 크크크 good. 자, 다음. 자, 다음, 다음 사진 만나볼게요. 뿅!
진짜 이 사진을 여러분 한 달 동안 그 올릴까 말까 올려놓고 아니야, 아니야, 아직 때가 아니야, 이렇게 기다렸었던 그런 사진이에요. 여러분들께 먼저 공개를 하게 됐습니다. 저기가 이제 벨베데레 궁전 안쪽에 박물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멋진 미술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곳인데 미술 작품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한번 찍어봤는데 사진을 찍어도 되는 미술 작품이 있고 사진을 찍으면 안 되는 미술 작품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진을 찍어도 되는 미술 작품이더라고요. 마음껏 찍었지 뭡니까? 아, 공개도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연이 끝나면 여러분들께 멋진 미술 작품 소개해드릴게요. 아니, 소개해드린대. 부끄러운가 보다. 업로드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열두 장을 만나봤어요. 여러분들께.